볼거이슈.
자, 이제 수민이 자리로 돌아가죠.
이수민은 2003년 연극배우로 데뷔해 2005년 백재현의 뮤지컬 루나틱에서 1인 3역을 맡았습니다. 이후 조연 및 단역으로 연기 생활을 이어오다가 음악의 신 시즌1에서 이름과 얼굴을 알렸습니다. 시즌1 출연 이후 방송계 은퇴를 고민했으나 음악의 신 시즌2가 초반 흥행이 부진하자 제작진의 지속적인 설득으로 합류하게 되어 프로듀스 101 출신 연습생 김소희, 윤채경과 함께 CIVA, 시바라는 이름의 걸그룹으로 활동하였습니다.
나랑 똑같지? 물어보는 게. 너 왜 애들 귀를 빨고 <laughs> 이제 시작한 애들이야 임마.
음악의 신 이후 각종 예능의 게스트로 출연하였으며 음악의 신 시즌2 출연 이후 인터뷰에서 SNL 코리아에 출연하고 싶다는 얘기를 지속적으로 해왔는데 결국 시즌8의 고정 크루로 합류하여 활동하였습니다. 이수민은 음악의 신에서 충남 예산군 덕산면의 자랑이라는 수식어가 가끔 나오는데 예산군에 있는 대형 국밥집 외동손녀딸이라고 합니다. 사업이 꽤 번창해서 체인점 관리만으로도 돈을 벌 수 있을 정도로 유복한 환경에서 자랐으며 현재는 그냥 백수로 놀고 있고 섭외가 들어오는 방송에 게스트로 출연하고 있습니다. 2021년 근황올림픽, 2023년 노빠꾸 탁재훈 채널에 출연하여 근황을 알렸습니다. 84년생으로 38세입니다.
가은아.
왜 그러세요?
뭐 이런 말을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꼭 해줘야 될 것 같아가지고. 너 지금 속옷하고 바꿔 입은 것 같은데. 너 왜 이렇게 정신이 없어 요즘에? 빨리 가서 갈아입고 화장실 가서.
김가은은 초등학교 2학년 때부터 뉴질랜드에 살았으며 드라마 가을동화를 보고 연기자가 되겠다고 결심해 고등학교 때 한국으로 돌아와 직접 프로필을 돌려 광고를 하나씩 찍었다고 합니다. 음악의 신에서 김비서로 얼굴과 이름을 알렸으며 음악의 신 출연 이후 드라마와 영화에서 조연으로 얼굴을 비추었습니다. 2017년부터 트위치TV에서 스트리머로 전업하여 김총무라는 닉네임으로 플스, 닌텐도, 스팀 게임을 컨텐츠로 방송하고 있습니다. 89년생으로 34살입니다.
고친 데 있니?
저 쌍꺼풀 수술했어요.
풀자. 이마 한번 이렇게 깔 수 있을까? 축구해도 되겠다. 야.
김소희는 프로듀스 101 출신으로 음악의 신 출연 이후 아이돌 드라마 공작단의 프로젝트 그룹 옆집 소녀에서 활동하였습니다. 이후 솔로로 데뷔하여 활동하였고 2019년 걸그룹 네이처의 멤버로 합류하였는데 아프리카 코트디부아르의 전통춤을 모티브로 만든 노래 리카리카의 병맛 댄스가 화제가 되어 극한직업 아이돌이라는 평가를 받기도 했습니다. IBI, CIVA, 옆집소녀, 네이처까지 총 4개의 걸그룹에서 활동한 김소희는 슈퍼스타 K 출신 송유빈과 입을 맞추고 있는 사진이 유출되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95년생으로 28세입니다.
안녕하세요. CIVA 시바 시바입니다. V 발음이야. 바 이게 아니고 V.
네.
그래서
남친구 있어?
없어요.
고스톱 못 치지?
저 잘 칩니다.
큰일 났는데. 우리 소희는 뭐
뭔가든 할 수 있어요.
제일 단순한 게임이 제일 무서운 건데.
이러다 니네 바카라 하겠다.
윤채경은 김소희와 마찬가지로 프로듀스 101 출신으로 음악의 신 출연 이후 본래 소속사의 걸그룹 에이프릴에 중간 합류하였으나 에이프릴이 멤버 간 따돌림 사건과 학폭 논란 등에 휘말리며 다사다난한 활동을 하였고 2022년 팀이 해체되어 소속사를 옮기게 되었습니다. 솔로 가수와 배우 활동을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2022년 탁재훈이 진행하는 유튜브 채널 틱탁 아티스트에 김소희, 이수민과 CIVA 완전체가 다 함께 출연하여 운동에 열중하고 있다는 근황을 알렸습니다.
경리는 어떻게 생각해, 저 사람에 대해서?
정신 나갔어.
정신 나간 얘기할 때 때려 때려. 정신 나갔어 저거 진짜 여자한테.
야 임마, 야 임마, 야.
말이 씨가 된다고 시즌 3 때는 이상민 대표님이 했으면 좋겠어요. 네, 진영이는 이렇게 찰각에 사는 친구가 술 한잔 잘못 먹으면은 가은 씨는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말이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경리는 결혼을 할 것 같아요.
진짜로요?
1년 정도 있다가 갑자기 가지고.
1년 정도 있다가
오빠 그런 막말이 어딨어요 진짜로.
지금 경리 씨 내가 잘못 들었나? 그런 것 같은데.
진짜요 진짜로.
얘는 좀 문제가 많아.
우리 씨름부 선배님이세요.
아, 날씨 좀 이거.
네. 예, 예, 많이 살쪘어요.
근데 몸이 여전해. 좀 빼야지, 운동 좀 하고 그래야지. 열심히 해. 어? 열심히 하라고. 어? 열심히 하면 되지 뭐. 어?
김비서.
네?
남자친구 없지? 응?
네.
우리 홍만이가 진국이야. 이거 잘 어울리네.
여자친구 있지 않았어요? 옛날에 스튜디오스 만나자.
그거 언제 10년 전에 얘기하고 있어? 어? 10년 전에 얘기하고 있어. 어?
피자 두 판 시켜가지고 한 조각도 안 주시던데.
일로 와.
네.
그것도 그냥 흥가가 아니에요. 정말 아리따운 분이 나타나고 이럴 때는 흥가. 만약에 이 친구를 만났을 때 기분이 안 좋아요. 일로 와봐. 흥가! 이런 느낌이에요.
우리 김비서 랩 한번 보여줘.
<clears throat> HU진 정말 잘생겼고 그리고 랩도 잘하고 그게 바로 인생의 진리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니 뭐야 이거.
아, 나 진짜 마음에 드네 우리 홍만이는.
너는 랩할 줄 알아?
I believe 난 여전히 널 사랑하고 있어.
맞아라.
알지? 일로 와.
빨개졌어.
백영광의 본명은 백두현으로 20살 전까지 씨름 선수였으며 개그맨 지망생으로 오디션을 보러 다니다가 배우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여러 드라마의 조연으로 출연하다가 음악의 신에 출연하게 되었는데요. 원래 음악의 신 3화까지만 촬영 후 하차할 예정이었으나 이상민, 이수민 등 출연자들과의 케미가 좋은 호응을 얻어 없어서는 안 될 캐릭터로 시즌2까지 출연을 이어왔습니다. 이수민의 증언에 따르면 백영광의 음악의 신에서 막무가내 캐릭터는 다 설정으로 운전면허는 당연히 있고 생각이 많고 말수가 없는 진지한 성격이라고 하는데요. 음악의 신에서 막말 캐릭터가 너무 강해 의외로 방송 섭외가 잘 들어오지 않았으며 천안에 있는 물류센터에서 지게차 기사 일과 부모님 소유의 유리공장을 돕는 일을 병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2020년에는 KBS 드라마 도도쏠쏠 랄라솔에 캐스팅되어 조연으로 연기하였습니다. 백영광은 유부남으로 두 딸을 육아 중이며 85년생으로 37살입니다.
옛날 룰라 활동할 때도 영욱이는 정말 내가 그렇게 막지 않았으면 지금 활동 못했어. 왜? 어떻게 활동했겠어? 어? 여기저기서 아빠 그러고 애들 막
무슨 말이야?
내가 얘를 얼마나 말렸는데.
아, 나 지금 너무 정신이 없어.
나이트클럽에서 여관 간다는 걸 내가 널 몇 번을 말렸어.
미쳤어, 미쳤어. 아니, 미쳤어.
여관이요, 여관?
연예인이 무슨 여관이야. 농담이 지나치잖아. 지금.
혼성 그룹이었잖아요.
우리 숙소도 같이 썼어.
그럼 가끔 다른데 여자로 보였던 순간이 없었어요?
없었어. 전혀 없었어. 진짜.
조금의 어떤 것도 없으셨나요?
전혀 없었어. 전혀 없었어.
지현아랑 키스하는 거 한번 봤어.
내가 아니야. 그런 거짓말 하지 마. 그런 거짓말을 하지 마. 어?
포항 가는 때.
진짜. 포항이 뭐야?
포항 가는 헬기에서.
야.
고영욱은 고등학교 시절 1년 유급한 친한 형 신정환과 룰라를 거쳐 신나고를 결성하여 활동하였습니다. 여러 예능의 게스트로 출연하며 최용만, 이현우, 한석규 등 성대모사 개인기와 룰라 시절 추억설을 풀며 웃음을 주었고 음악의 신에 출연하던 도중 미성년자 성범죄 사실이 드러나 중간에 하차하게 되었는데요. 범죄 당시 14세 중학생 2명, 19세 고등학생 1명의 미성년자에게 5차례 성폭행 및 성추행을 저질러 징역 2년 6개월을 선고받으며 방송계는 물론 사회적으로도 매장당하게 되었습니다. 2015년 출소한 이후로는 줄곧 가택에서 칩거하고 있으며 전자발찌를 떼기 전까지는 두문불출하며 한여름에도 긴 옷과 마스크와 모자로 무장한 채로 다녔다고 합니다. 2018년 전자발찌 착용이 해제되었으며 2020년 사과문과 함께 인스타그램 계정을 개설했고 트위터 활동도 재개했지만 물론 여론은 냉담했습니다. 인스타그램의 성범자 이용 불가 규정에 따라 바로 다음날 인스타그램 계정이 비활성화되었으며 영구적으로 이용하지 못하게 되었고 결국 트위터 활동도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가장 최근 근황으로는 2023년 고영욱의 팬이 남긴 트윗에 마음에 들어요를 누른 것입니다.
볼거이슈.